2부 추대 예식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명예장로님들 추대하겠습니다. 명예장로 소개 본교회 우마택 장로님께서 나오셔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예장로님들 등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명예장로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최동현 장로님. 2012년 6월 24일 장로 장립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소명을 죽도록 충성하시며 애쓰고 봉사하시다가 명예장로 추대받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성배 장로님, 2012년 6월 24일 장로 장립을 받으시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직분, 사명 잘 감당하시고 특별히 교회학교 어린 영혼들을 위해서 수년 동안 애쓰고 봉사하시다가 명예장로 추대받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유한종 장로님, 2006년 5월 18일 장로 장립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귀한 소명을 죽도록 충성하시며 잘 감당하시고 특별히 강동지방의 장로회 임원으로 수년간 헌신 봉사하시다가 명예장로로 추대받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뒤돌아서시기 바랍니다. 추대사 최동현, 이성배, 유한종 장로님은 대광교회 부임한 이래 지금까지 지난 십수년 동안 대광교회 집사, 장로로서 충성하고 헌신함으로써 교회 발전과 부흥에 이바지하셨습니다. 이에 대광교회는 교단 헌법 제41조 8항에 의거하여 명예장로로 기쁘게 추대합니다. 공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최동현, 이성배, 유한종 장로님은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대광교회의 명예장로임을 공포하노라. 아멘. 박수합시다. 네, 추대패 등장했겠습니다. 한 분씩 등단해 주시죠.
약간 옆으로 가주시면, 옆으로 약간 가주시면 사진 찍게.
유관장로님 조금 왼쪽. 추대패 명예장로 최동영 장로님께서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쉼없는 기도와 섬김으로 충성하시다가 명예장로로 추대되셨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2023년 6월 4일 기독교대한성결교회 대광교회 담임목사 권선형.
내려가시고
추대패 명예장로 이성배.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추대패 명예장로 유완종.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제 뒤로 가주십시오. 꽃다발 교회에서 준비되었습니다.
가족 대표 한 분씩 나오셔서 장로들께 꽃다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리 말씀드리는 것은 교회에서 준비되어진 꽃다발 하나씩만 이렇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다 가져와요. 오늘은 그냥 받도록 하고. 자, 우리 장로님들 촬영하도록 하십니다. 제가 옆에 한번 쓸까요? 자, 이렇게 세 분 쓰시고 옆에 쓰는 게 좋겠어요. 이렇게. 예. 우리 감사의 박수, 축하의 박수 한번 하도록 합시다. 한평생 헌신해 주신 우리 장로님들 감사드립니다. 이제 3부 순서 담당하신 목사님들, 장로님들 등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장로 장립식이 있겠습니다. 주의 몸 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장로의 직분을 감당할 장로를 소개하겠습니다. 권영근 집사님 네 분 앞으로 등단해 주시고요. 성도들을 먼저 보실까요? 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권영근 집사는 대광교회 등록한 이래로 한결같이 교회를 위하여 물질과 시간으로 섬기셨으며 현재는 호산나 찬양대 대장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사회에서는 지진과 재난이 많은 이 시대에 필요한 구조와 설계를 책임지는 주식회사 하이구조의 사장으로 재직하고 계십니다. 부인 최문영 집사님은 인천공항을 설계하신 분입니다. 이제 뒤돌아서십시오. 뒤돌아서서 저를 보고 오른손 올리고 아멘으로 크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구약 66권은 하나님이 계시하신 말씀인 줄 믿습니까? 본교회가 전하는 전도표제인 중생, 성결, 신유, 재림과 교리의 신조는 복음적이며 성경 말씀을 토대로 기독교적 신앙으로 그릇됨이 없는 줄 믿습니까? 중생하고 성결한 은혜를 체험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그 몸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을 믿으며 공중재림 시에는 주 안에서 죽은 성도들이 먼저 생명의 부활에 참여하며 그 후에 준비된 성도는 휴거되어 주의 나라에서 어린 양 혼인잔치에 참여할 것을 믿습니까? 본교의 헌법은 성경적이며 신앙 양심에 부합되는 법인 줄로 믿고 헌법을 존중하며 그대로 가르치며 순복하겠습니까? 이 거룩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을 경외하며 교회를 받들며 뭇 영혼을 사랑하고 몸과 마음과 힘을 다하여 충성하며 모든 일에 성도들의 모범이 되고 선후배간의 윤리를 지켜 행하겠습니까? 손 내리시죠. 이제 안수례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등단해 주시고 안수위원들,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권영근 씨에게 주의 몸된 교회의 거룩한 직분에 봉사할 장로로 세우고자 안수하여 목사의 성역과 교회의 치리를 도우며 성도들을 돌보는 직분을 허락하노라. 아멘. 박수 한번 하도록 하십시다. 일어나서 우리 안수위원들에게 인사 박수 한번 하도록 하시죠. 쭉 돌아가면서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내려가셔서 저를 보시고 이제 성부와 두 분 같이 쓰시죠. 같이 쓰셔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권용근 씨는 기독교대한성결교회 대광교회 장로임을 공포하노라. 아멘. 이제 기독교대한성결교회 총회장님께서 증정하시는 메달을 우리 서울 강동지방의 회장이신 안효창 목사님께서 증정해 주시겠습니다. 이어서 장로회의 회장이신 정영덕 장로님, 우리 강동지방의 장로회 장로님들 모임이 계시는데 거기에서 축하하시고자 오늘 이렇게 오셨습니다. 예. 이제 이어서 임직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옆으로 좀 올라오세요.
장로 장립회 장로 권용근. 교회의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귀하를 진실된 종으로 여기시어 교회를 위하여 더욱 충성할 수 있도록 장로로 세우심을 기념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2023년 6월 4일 기독교대한성결교회 대광교회 담임목사 권선형.
이제 꽃다발
네, 가족 대표 한 분 올라오셔서 꽃다발 증정해 주시겠습니다.
증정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여자 권사님 어머니께서 이제 함께 사진 촬영하죠. 자, 예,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합니다. 이제 권사 취임식이 있겠습니다. 취임받는 권사님들 강단 앞으로 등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상애 집사님, 배인주 집사님, 최문영 집사님,
자, 이제 오른손을 들고요. 묻는 말에 아멘으로 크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구약 66권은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순전한 말씀인 줄 믿습니까? 중생하고 성결한 은혜의 체험을 하셨습니까? 본교회의 헌법은 성경적이며 신앙 양심에 부합된 법인 줄로 믿고 이 법에 순종하며 당회의 지도에 따르겠습니까? 기도생활의 모범자가 되며 교역자를 도와 신자들을 심방하며 우환 질고와 낙심 중에 있는 자를 찾아가 위로하고 권면하며 또한 전도하는 일에 힘쓰겠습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와 주님께 파송받아 사역하는 교역자에 대하여 평생토록 유익한 언행을 하겠습니까? 예, 손 내리십시오. 이제 한 분씩 등단해 주시고요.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김상혜에게 권사의 직분을 허락하노라. 아멘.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배인주에게 권사의 직분을 허락하노라. 아멘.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최문영에게 권사의 직분을 허락하노라. 이제 자리 서셔서 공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김상혜, 배인주, 최문영 씨는 기독교대한성결교회 대광교회 권사임을 공포하노라. 임직배 증서를 받겠습니다. 앞으로 인도해 주시죠.
권사 취임패 권사 김상혜. 교회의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귀하를 진실된 종으로 여기시어 교회를 위하여 더욱 충성할 수 있도록 권사로 세우심을 기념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2023년 6월 4일 기독교대한성결교회 대광교회 담임목사 권선형.
권사 취임패 권사 배인주. 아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권사 취임패 권사 최문영. 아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제 뒤돌아 신자들 앞에 서서 꽃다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족 대표 한 분씩 나오셔서 꽃다발 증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진 촬영 한번 합시다. 예, 축하의 박수 합시다. 이제 집사 안수식이 있겠습니다. 임직 집사님들은 강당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백윤환 집사님, 이현진 집사님 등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를 보고 오른손 올리고, 오른손 올리고요. 묻는 말에 아멘으로 크게 대답하십시오. 신구약 성경 66권을 하나님의 계시하신 말씀이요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절대 근간으로 믿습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의 거룩성과 목회자의 사도적 권위에 전적으로 동의하십니까? 중생 성결 신유 재림의 복음을 믿으며 중생하고 성결의 은혜를 체험하셨습니까? 본교회의 헌법은 성경적이며 신앙 양심에 부합된 법으로 인정하여 교회법에 순종하며 교회의 지도를 따르겠습니까? 주의 몸된 교회의 평안과 성결을 유지하고 사랑하며 섬기는 일에 자기 희생을 각오하며 평생토록 기도 생활에 힘쓰고 교회와 성도를 섬기는 일에 모범이 되며 언행의 절제와 경건 생활을 통하여 겸허하고 충성된 집사의 도를 지키겠습니까? 손 내리시고요. 이제 한 분씩 등단하시어서 안수위원들 안수 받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백인환 씨에게 주의 몸된 교회 거룩한 직분에 봉사할 집사로 세우고자 안수하여 목사의 교역에 순종하고 봉사하며 교회를 충성스럽게 섬기는 안수 집사의 직분을 허락하노라. 아멘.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현준 씨에게 주의 몸된 교회 거룩한 직분에 봉사할 집사로 세우고자 안수하여 목사의 교역에 순종하고 봉사하며 교회를 충성스럽게 섬기는 안수 집사의 직분을 허락하노라. 아멘. 우리 집사님들은 한평생 집사의 직분을 맡게 되어집니다. 보통 교회에서는 집사의 직분은 1년직입니다. 그리고 다른 교회로 옮길 때에는 그 직분이 사라지게 되고 다른 교회로 옮겨서 그 교회에서 인정을 받을 때 또 집사의 직분을 맡습니다만, 이분들은 한평생 안수받아서 그 집사의 직분을 평생직으로 갖게 되어집니다. 이제 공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백인환, 이현준 씨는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대광교회 안수집사임을 공포하노라. 임직회 좀 적겠습니다. 백인환 안수집사.
안수집사 임직패, 안수집사 백인환. 교회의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귀하를 진실된 종으로 여기시어 교회를 위하여 더욱 충성할 수 있도록 안수집사로 세우심을 기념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2023년 6월 4일 기독교대한성결교회 대광교회 담임목사 권선형. 안수집사 임직패, 안수집사 이현준. 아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쓰셔서 우리 꽃다발
가족 대표 한 분씩 나오셔서 꽃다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 요즘 시절에 보기가 어려운 시절인데 이렇게 아이들 많이 나와서 함께 꽃다발을 또 증정합니다. 자, 예, 한번 사진 찍으십시다. 예, 축하의 박수 한번 합시다.